30년간 거리를 쓸던 할아버지의 숨겨진 비밀. 동네 주민들이 울었습니다. 오늘의 감동 뉴스입니다. 서울 한 골목길에서 30년간 빗자루를 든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그냥 청소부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된 순간 동네 전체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 75세. 매일 새벽 5시 낡은 유니폼을 입고 거리로 나섭니다. 30년째 같은 골목을 청소하는 그의 손은 거칠고 주름졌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얼굴엔 항상 미소가 있었습니다. 특히 등굣길 아이들을 만날 때면 주머니에서 사탕을 꺼내주셨죠. 오늘도 학교 잘 다녀와라. 그 한마디가 아이들의 하루를 밝혀줬습니다. 어느 날 초등학생 지훈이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왜 매일 청소하시고 저희들에게 사탕을 주면서 웃으세요? 할아버지는 잠시 멈춰서서 대답했습니다. 이 거리가 깨끗해야 너희가 안전하게 다닐 수 있잖니. 그게 나한테는 세상에서 가장 큰 보람이란다. 그 말에 지훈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더 많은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날 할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 과로로 인한 심장마비였습니다. 소식을 들은 동네 주민들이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알게 됐습니다. 할아버지의 손녀가 학교를 등교하는 중 길가의 쓰레기를 피하다가 그만 교통사고가 나서 하늘나라로 간 것을 알았습니다. 회복 후 할아버지는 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이번엔 동네 주민들이 함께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여전히 미소 짓고 계십니다. 이제 혼자가 아니니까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그것이 진정한 영웅입니다.